분노가 콸콸콸!
칠칠오일 님이 그때 못한 그 말 남창희가 대신합니다.
우리 남편만 일어나요? 마트 가는 걸 너무 좋아합니다. 적당히 사면 누가 뭐라 하나요? 본인도 잘 안 먹는 과자, 햄 원 플러스 원이라고 막 두세 묶음씩 사고요. 치약 열 개 쟁여놨는데 할인한다고 또 열 개를 사와요. 냉장고는 터져나가고 집에 놔둘 데가 없습니다.
어우야, 여보, 와, 아, 이거 갈비만두 이거 지난번에 되게 맛있어갖고 그냥 다 먹은 거 아니야? 한 번에? 어? 아니 이게 유통기한 얼마 남았다고 사십 퍼센트 할인이라니. 이야, 이거 안 살 수가 있나?
이거 냉동실에 큰 거 두 봉지 그대로 있는데 여보 들어갈 데도 없어.
아, 그래? 들어갈 데가 없기는 그 저 지하철 마냥 그냥 쑤셔 넣으면 다 들어가는 거지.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들어갈 데 다 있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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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봐, 저거 봐. 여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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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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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마토, 토마토. 토마토에 저게 많잖아. 라이코펜이 많아. 항산화 작용, 항산화 작용, 항산화 작용으로 염증을 잡아야지 몸에 큰 병이 안 생기는 거야.
두 팩이나 있어.
와, 어? 집에 두 팩이 있다고? 어? 우리가 언제 샀지 그거를? 내가 샀나? 어? 아, 아 그때 주말에 갖고 왔구나. 그때, 아, 그때 집 앞에서 산 거네. 아, 그건 집 앞에서 산 거고, 그건 이제 가면서 먹을 거고, 이제 지금 사야지 또 집에 갖고 가 며칠간 놔둬야지 또 익을 거 아니야. 일단은 쟁여놔, 쑤셔 넣어봐.
응? 그냥 입에다가 그냥 어? 갈비만두를 다 쑤셔 넣어야지 진짜. 아! 지금! 김냉까지 터져 나간다고 집에 지금! 아! 원 플러스 원에 할인이면 앞뒤 안 재고 그냥 덤벼? 아! 이 말 알지? 이 판에 호구가 안 보이면 내가 바로 호구다. 네가 호구야, 네가! 정신 좀 바짝 차리라고! 알았어! 분노가 콸콸콸. 청취자 칠칠오일 님 사연에 이어서 터보의 Goodbye Yesterday 듣고 왔습니다. 케이 팔공칠일 님께서 그랬나봐 내가 호구였나봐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 아, 뭐죠? 방금 소리 지르신 거 듣고 괜히 신랑한테 혼난 기분인데요. 저 원 플러스 원이나 할인에 굉장히 약한 호구 중에 대왕 호구거든요. 라고.
어, 그, 그런 거에 약한 신분 많죠. 예, 저, 저도 뭐 사실은 하나 더 주는 거에 더 사는 편이에요.
네. 네.
전 편의점, 편의점에.
어, 어. 이성경님께서 저거 못 고칩니다. 일단 산다고 카트에 담고 나중에 몰래 빼놓으세요. 우리 집 아들이 장난감 다 사고 싶다고 하면 쓰는 방법. 혹시 고니신가요?
밑장빼기. <laughs>
<laughs> 아들이 잠깐만.
예.
엄마는 어떻게 첫 판부터 장난질이요? <laughs>